아이의 성적과 아이의 공부가 중학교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아이가 지금 입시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절감한 게 뭐냐면 읽기 능력이 되어 있지 않았다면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들 책 많이 읽고 있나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늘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하지만 제가 또 최근에 들어서 또 저희 아이들 고등학생이 되면서 느낀 것들, 그래서 왜 초등에서의 독서가 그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그리고 책에서 제가 읽으면서 정말 공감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초등에서 독서에 신경 써서 독서를 시키시고 계신 부모님들의 그런 어떤 이렇게 좀 바람 있잖아요. <laughs> 네. 책을 좋아하는 것만으로 그치지 않고 그것이 실제로 아이의 성적과 입시에도 좋은 결과를 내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이가 공부를 할 때 그 공부를 더 수월하게 도와주는 그런 연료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당연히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초등 부모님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초등 부모님들 독서 엄청 줄어들고 있는 거 아시죠? 초등학생들의 독서 시간을 무너뜨리고 있는 포인트는 빨라진 선행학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선행학습은 어쩔 수 없이 일정 시간 이상의 시간을 반드시 들여야만 되고, 또 부모님께서 사정이 되지 않으시는 경우에는 학원이라고 하는 정규 수업을 통해서만 선행학습이 가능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선행을 시작하면서는 학원이나 문제집 풀이에 정말 많은 시간을 쓰면서 독서 시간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독서를 늘리거나 학원을 줄일 그런 용기를 내지 못하는 이유는 지금 선행을 해두어야 중학교 성적에서 유리하고 중학교에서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시기 때문이잖아요. 실제로 선행학습을 하다 보면 중등 공부에 유리한 부분들이 있어요. 선행학습은 잘못도 아니고 해봤자 아무 소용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독서 시간을 빼면서 선행학습을 넣는 경우에는요, 그게 이 아이가 목표로 한 어쨌든 성적 향상, 학업이 우수한 것을 목표로 할 때라고 한다면 거기에는 맞지 않는 전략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지금 이 책을 다시 보는 중에 있어요. 국어 잘하는 아이가 이깁니다 라고 하는 서울대학교 교수 남인애 교수님께서 쓰신 책인데, 이 책에 보면 여러 가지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와 흥미로운 이야기가 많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다시 이렇게 열심히 봤던 부분이 앞쪽에 나와 있는데요. 설문을 했어요. 서울대학교 학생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중학교에 들어가는 후배가 있다면 독서 생활에 대해서 어떤 조언을 하고 싶은지 물어봤대요. 그 답변을 읽어드릴게요. 지금 책 안 읽으면 평생 못 읽어.
시간이 많을 때 소설책이든 재밌는 책이든 많이 읽어놔라. 독서는 최대한 하는 게 좋다. 나중에 어차피 다 읽어야 한다. 고등학교 가면 시간이 더 없으니 시간 날 때마다 읽어라. 국어 실력의 근간이 될 테니까. 어렸을 때 많이 읽어두면 수능 준비할 때 도움이 되더라. 흥미있는 분야에 관해서라도 많이 읽는 게 좋다. 이걸 이렇게 가만히 들으면서 뭔가 두 가지 정도로 저는 좁혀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첫 번째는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많이 읽어라. 최대한 많이 읽어라 라고 하는 선배들의 그런 간절한 조언이에요. 두 번째가 뭐냐면 실제로 학업에 도움이 될 거야. 책을 읽는 건 좋은 거니까 많이 읽어가 아니고요. 실제로 좋은 성적을 냈던 선배들의 의견이 뭐냐면 그렇게 읽으라고 말하는 이유가 나중에 공부할 때 진짜 도움된다. 편할 거야. 유리할 거야. 본인이 경험을 해봤으니까요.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선배들이 말을 하는데도 초등 부모님들이 어쩔 수 없이 아이의 독서 시간을 줄여가면서 학원 시간을 확보하는 이유가 뭐냐면 중등 국어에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초등에서는 당장 눈앞에 중등 실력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초등에서 잘 달리는, 열심히 달리는 이유가 고등은 너무 멀고 중등에서 두각을 드러냈으면 좋겠다. 중학교 성적이 잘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려니까 지금 독서 책 한 장 더 읽는 것보다는 수학 선행을 하고 영어 레벨을 올리고 그 국어 내신 준비를 하는 것이 훨씬 이 아이의 중등 실력을 올리는데 유리하겠다. 실제로 중등에서 평가할 내용, 중학교의 교과 과정을 미리 공부하고 뭐 조금이라도 한 번이라도 더 보고 하루라도 미리 보면요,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미리 공부를 해서 중등에서 우수한 내신을 받는 것과 그것이 최종적인 이 아이의 최종적인 목표였던 대입에 유리한 것과는 조금 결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초등에서 책을 많이 읽는 아이들, 독서 시간이 확보한 채로 초등 고학년 혹은 중학생까지 간 아이들은요, 그 시간에 중등 내신 대비를 못했기 때문에 중등 내신에서 압도적이거나 탁월한 실력을 딱 찍어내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건 그 아이가 실제로 얼마나 공부를 했느냐에 또 달린 거기 때문에 책을 되게 열심히 읽어왔는데 성적에서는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아이의 성적과 아이의 공부가 중학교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 선배들이 했던 이야기 있잖아요.
고등학교 가면 시간이 더 없고 어차피 나중에 다 읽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읽어라. 중학생들아, 지금 책 읽어둬라. 그래야 고등에서 유리하다라고 하면서 고등을 지난 선배들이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그 아이가 지금 큰아이가 고등학교 2학년이잖아요. 아이가 지금 입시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절감한 게 뭐냐면 읽기 능력이 되어 있지 않았다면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아이들마다 유리한 부분이 있고 조금 불리한 부분이 있죠. 저희 아이는 읽기 능력이 굉장히 유리한 편이고 수 능력, 수학 과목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편인데요. 근데 저희 아이처럼 수학 쪽으로 약한 아이가 만약에 읽기 훈련도 되어 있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 입시를 버틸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얘가 수학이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 정말 믿을 구석은 읽기 훈련이 되어 있는 아이다라는 점이에요. 이것이 국어에 유리한 줄 알았더니 혹은 중학교 때 유리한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고등이 되고 보니까 국어 한 과목 혹은 중등 내신에서 유리했기 때문에 책을 읽어야 되는 게 아니었고요. 국어를 비롯한 영어, 사회, 과학 같은 여러 가지 종류의 그런 비문학 지문들과 각 과목의 그런 시험 문제에서 출제되는 그러한 지문들을 읽어낼 때 너무나도 유리하다, 편안하다, 그리고 겁이 나지 않는다, 시간이 부족하지 않는다 라는 점에서 와, 이거라도 확보해 놓기를 너무 잘했다. 덕분에 내 수학에 집중할 수 있고 수학을 공부하고 쌓아가는 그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너무나 다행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초등 부모님들 주변을 보면 이제 책을 읽는 아이들이 줄어들고 있고 학원을 시작하고 학원 숙제 때문에 정말 많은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이 많고 선행을 바쁘게 시작하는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든 초등에서 한 달이라도 더 빨리 중등 과정을 미리 하려고 그 경쟁을 벌이고 있는 거 맞잖아요. 그쵸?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은 한번 정확하게 멈춰서서 짚으셔야 돼요. 중등 과정을 미리 땡겨서 하는 것이 이 아이의 목표인가, 중등 내신에서 유리한 것이 이 아이의 최종적인 목표인가는 꼭 생각을 하시고요. 그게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다. 그리고 결국 대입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싶은 상황이다 라고 하신다면요. 확보해 두었을 때 너무나도 유리한 읽기 훈련, 읽기 능력 꼭 초등 시기에 놓치지 않고 가져가시고요. 이것이 지금 안 읽으면 나중에 밀린 숙제 하듯이 중등, 고등에서 막 허겁지겁 읽으면서 수학하기도 바쁜 중고등 시기의 아이들이 막 그때 와서 독해훈련 하느라 정말 고생하는 모습 많이 봅니다. 독서 시간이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다라고 하고 아이의 의지가 있다면 그때 선행이든 학원이든 심화 교재든 충분히 활용하시되 이 독서 시간 절대 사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일이 안 되면 주말이라도 좋으니까요. 꾸준히 중학교 올라갈 때까지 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되게 간절한 말씀 그리고 되게 생생하게 제가 느끼는 것들 말씀드렸으니까요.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